안녕하세요. 부산 ambient 전문점 비바아우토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디엠 차량이고 에이비클 ambient 범용형 타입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연동 기능이 없고 무빙을 쓰시기 위해서는 범용 타입만 가능하다라는 거, 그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되고요. 범용 타입이라도 쓰시기는 굉장히 편하도록 여기 보시면 여기 다이얼 하나 보이죠? 요 다이얼로 색상 변경부터 밝기 조절, 모드 변경까지 변경하실 수 있기 때문에 쓰시기에는 어려움은 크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어디 어디 시공이 들어갔고 옵션은 어떤 게 들어갔는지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싼타페 디엠 차량 기본 구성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대시보드, 조수석 쪽에 있는 대시보드 여기 들어가져 있고요. 도어에 일자로 길게 들어가져 있죠. 요 라인 이 열도 마찬가지로 도어 쪽에 길게 라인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조수석에 여기 일자로 라인 하나 들어가져 있죠. 여기까지는 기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옵션으로 또 넣어 주신 게 있어요. 옵션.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여기도 옵션으로 하나 추가를 했고요. 여기 발 밑에 풋등 옵션 들어갔어요. 스피커 일 열 옵션 들어갔고요. 도어 포켓 여기는 일, 이 열 다 들어갔어요. 옵션이. 그렇게 해서 옵션 추가가 좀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같은 경우는 뭐 차주분의 성향에 따라서 좀 화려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조절을 받으셔도 되고, 상담을 통해서 차종별로 어울리는 라인이 있거든요. 그런 라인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추가하셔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범용 타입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었지만 기능 설명도 한번 간단히 드려볼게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다이얼을 돌리면서 색깔을 바꾸실 수 있어요. 한번 보세요. 돌리면 색깔 바뀌죠? 또 돌리면 색깔 바뀌고 이런 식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멀티 컬러입니다. 이거는 멀티 컬러는 moving ambient만 가능한 거고, 저기 있는 포인트들 여기 보시면 이쪽에 파란 색깔이 들어와져 있지만 여기 보시면 포인트로 색깔이 다른 색깔이 있죠. 이 포인트 색깔이 계속 천천히 이동하는 거, 무빙 형태로 이동하는 걸 보고 이제 멀티 컬러라고 부르고요. 이 색깔이 제가 하나씩 넘겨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무지개 컬러까지 멀티 컬러가 지원되는 거고요. 열한 가지인가 열두 가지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 되는 멀티 컬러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기능이 있냐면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깜빡거리면서 단색깔로 바뀌었어요. 보면 지금 멀티 컬러가 없죠?
빨간색이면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멀티컬러 없이 단색깔로도 설정하실 수 있어요. 단색깔도 그냥 나는 뭐 깔끔하게 무빙 필요 없다, 그냥 깔끔하게 쓰고 싶다 하실 때는 단색깔로 설정하셔서 쓰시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밝기 조절은 어떻게 하냐? 밝기 조절은 좀 더 계속 꾹 누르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만 이제 여기 색깔이 달라졌죠? 요렇게 줄여 나가다 보면 저기 점처럼 커서처럼 나오는 게 있어요. 저거 한 칸당 밝기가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요런 식으로 해서 밝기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꺼버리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밝기 조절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모드가 있냐면 우리 뭐 아는 그 음악 연동 모드가 있어요. 음악 연동 모드는 짧게 버튼 한번 누르시면 되는데, 음악 연동 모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기능으로는 welcome goodbye 세리머니 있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리고, 아, 그 전에 미등 세리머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미등이 꺼져 있을 때 주간일 때 이 모습과 미등이 켜지게 되면 미등에 맞춰놨던 색깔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세리머니가 들어가져요. 이렇게. 그리고 끄면 다시 주간 모드, 다시 미등을 켜면 미등 세리머니 들어가면서 미등에 맞춰놨던 색깔이 켜지는 게 미등 세리머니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굿바이 세리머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welcome 세리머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리머니 기능 다 보여드렸고요. 어, 싼타페 디엠 차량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연식이 있는 차량이지만 이렇게 ambient 시공하게 되면 또 다른 분위기로 또 뭐 마치 새 차를 산 듯한 느낌으로 또 분위기 좋게 타실 수 있기 때문에 ambient 생각 중이신 분들이라면 한번 견적 받아 보시고 시공 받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비바아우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